할로윈쯤에서 할로윈 이벤트가 있긴 하잖아. 그거 같은데.
Hi, I'm Chucky, your friend till the end.
일단 기디언이고요. 이제 곧 할로윈이긴 하거든요.
아참, 림스님을 버리고 혼자 탈출하시는 시청자분께는 제가 좋아하는 롯데리아 새우버거 세트를 드립니다.
아, 아니 공검님 근데 혼자, 아, 공검님이랑 하시는 게 아니라 다른 분이랑 같이 하는 건가요, 더? 나는 공검님이랑 둘이 하는 줄 알았는데 방금. 그게 아닌가 보네요. 그게 아닌 것 같네요. 아, 까비!
저랑 5판을 연속으로 하신다고요? 오, 질려서 어떻게 해요?
아, 그러시구나. 저는 잘 생각을 못했네요. 저는 공검님이라는 줄 알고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때려주고. 돼지의 돈을 잘못 치고 있긴 하거든? 나쁘지 않다는 거지. 여기 좀 귀찮다. 처키로 가기 귀찮은 라인이군. 많이 안 돌아주네요. 누가 있겠지 여기 또. 아, 없잖아! 좋지 않아. 힘들게 왔는데 말이지.
<laughs> Take this, dipshit!
호! 차놓고 갑시다. 여긴가봐 여기. 고온도 차고자 찾아고 여기. 저는 발전을 찬 세팅이라서 많이 차면 무조건 이득임. 드디어 오렐라가 보이는군. 여기 자꾸 보여가지고 이렇게
Something for ya!
자꾸 딴 데 가게 되네요. 이렇게 보이죠? 나 고혼 끝났네.
Let's play the
오호! 폭발까지 파! 2, 3, 4, 5. 소금물이 잘 까지거든 이래도.
That's gotta hurt.
폭발도 잘 들어갔죠 이 정도면? 아, 발전기 노란색으로 되는 거 예쁘다.
고통의 흔적도 쳐줄 수 있겠지 이제. 림스님 잘하시는 건 적응이 안 된다고? 예? 아, 이거 저도 좀 처키 할 땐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대지효과거든요? 이거에 맞으면은. 어? 구출 좋았다. 따라갈 거 그냥. 에이. 한 놈은 여기 왔어? 둘 다 위에 있나? 버그 터지는데. 나 능력 빨리 캔슬했는데. 조금 천천히 가겠습니다. 고통의 흔적 땡겨야 돼서 여기다가. 조금 머리 달달하네요. 능력 일부러 벽에 박고. 예! 달달했죠? 거의 이거는 기합으로 잡았다. 역시 데바데는 기합이야. 역시 데바데는 기합이야, 기합. 이르시님 잘하셨어요. 조금 해졌죠? 여러분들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진성 생존자 유저입니다. 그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저는 진성 생존자 유저고 생존자 전문 유저입니다. 킬러는 그냥 취미 느낌? 킬러 쪽 유저라고보단 생존자 쪽 유저라고 해주십시오. 고통의 흔적 때문에 지금 간부린 상태가 계속 유지되고 있겠죠? 돌리는 게 저희밖에 없네. 드래곤 맞았죠? 드래곤 소나기. 이건 좀 크거든요? 드래곤 G드래곤 소나기를 맞았기 때문에 애들이 위험하다는 거지. 일단 한번 보자. 그냥 걸어버릴 거 그랬나? 갈고리가 좀 멀리 있어가지고 근데. 시전 빠르네 아주 그냥. 구하러 오는 걸 보자 여기 얘들. 그게 나을 것 같아. 교환각을 보는 게 낫지 않나. 어차피 애들이 와야 되거든 오기는. 이렇게 올 거란 말이죠. 여긴 안 오는 것 같고. 잠식을 먹이려고 하지 않겠지? 노력을 하겠지? 이러면 저는 이득을 많이 보긴 했습니다 이미. 잠식도 먹고 이래서. 그래도 구해주러 오겠지, 그치? 의리가 있으니까. 고통의 흔적 깨줄라 그러는 거거든. 걸고 갑시다 이거는. 그냥 끝내버릴게요. 오발컷으로 내버릴게요.
Let's play.
어디 가서. 쿠라마님 반가워요. 올킬 해드리겠습니다 핵불당님.
오호! 내가 이걸 좀 더 잘 꺾었다면 죽었을 거야, 그지? 탕야! 탕야! 능력 쿨다운도 채울 겸. 능력 on이죠, 이제. 아. 왜 이곳으로? 아니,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근데 이건 내가 좀 간을 잘 잡았다.
You didn't stand a chance.
친구들이 좀 안일하게 생각한 게 많은데, 이번 판은. 얘들아, 너무 너네 안일했어. 호호. 처키가 인기가 많긴 해. 네. 처키 숙련도, 아! 왜 이래, 왜, 뭐야, 왜 이래. 잠시만요. 아, 지금 멋있는 장면이었는데, 잠시만요, 사장님.
Let's keep it.
어어어? 좀 불안한. 잠시만요. 시준 판단력 빠른 거 봐라, 이거. 깨주고. 처키 오바로키 진짜 귀하긴 한데. 맞아요. 고맙습니다. 놀랬잖아. 그냥 빨리 끝내주는 게 이 친구들을 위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5, 6, 우후! 백벌당님, 이 정도면 제가 좀 만족을 시켜드렸을까요?
Don't worry. Shouldn't be too long now.
걸어버리자 그냥.
You're mine.
넌 내 거야 똥멍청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말이. 히히. 가자 가자. 간을 좀 잘 잡아도 되지 않았나? 핵벌다님께 맞춥니다. 올킬입니다. 넌 내 거야. You're mine. Yes! 노스트로머전입니다. 가는 게 실패했군. 하지만 괜찮습니다. 끄라슈만 아니면 됨. 끄라슈 나와도 이길 거야 나는. 스프링 트랩. 노미더가 이제 상향을 받았거든요. 여러분, 노미더가 이제 신음소리 100% 면역이에요. 피자국 안 보이는 건 덤이고.
노미더가 신음소리 100% 면역입니다. 이제 아윌이야 아윌 그냥. 심지어 탈진을 박아도 애는 그거라고. You know? 노미더가 굉장히 상향을 받았기 때문에 노미더 분들을 좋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쿠니님 반가워요. 굉장히 좋죠? 노미더를 좋아하는 분들은 상당히 이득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나한테 오는 건가? 노미더니까 얼마나 하죠? 하나 돌아가요. 어? 쟤 좀 잘못 질렀다. 신음소리가 안 나니까 이거 봐. 실패하잖아. 굉장히 좋은 일이죠. 안 맞았고! 크지 이거? 꽤 크거든 이거? 질러도 될 듯? 내려주고. 그냥 분노발로 잡아? 이건 별로구나. 아, 여기서 내가 버텨주면 이발. 안타까운 일이죠. 아, 내가 너무 센터 발전기에 붙어 잡았다. 이거는 좀 실수. 원감 차스가 없다. 게다가 이거는 좋은 일이죠. 나 칼찌거든? 대하에다가. 이러면 킬러 입장에서 좀 짜증나긴 할 거야 이거는. 기대하셔도 됨. 탈출을 할 겁니까? 탈출할 겁니다. 노미더 상향 기념으로. 이거 킬러가 어떤 타입인지 알아버렸잖아. 이러면은 되게 좋다고. 저거까지 돌리면 돌리고 와. 그렇지. 돌리고 와도 돼. 저 센발이거든요? 너무 좋지 이러면은. 난 tunneling 당해도 괜찮은 지금 무적 칼찌대야. 비공개 없으니까 일부러 안 했고 patrol 해도 돼. 이러면 3pick, 4pick이 돌릴 거라고 레베카가. 천천히 구해도 됨. 유령 공포 확인. 돌려버려 그냥 발전기. 아, 이 pick 너무 맘에 든다 진짜. 이 pick 너무 맘에 들어요 그냥. 이 pick 너무 맘에 들어. 이건 날 tunneling 할 수도 있겠네요. 걸고. 이 pick 돌리지 그냥. 나는 힐해줄 필요가 없다고. 절대 버림받지 않지.
I'm glad you found me.
따라오면 좋겠어 개인적으로는. 안 따라오면 난 그냥 저기 발전기 돌리는 거야. 아까 잡았던 거 봤잖아 이 pick이. 이 pick이 마음에 든다 했어요 내가. 우리한테 발전기 위치를 알려주다니 최고지. 나 회복력이다. 칼질 버려.
바로 발전 어떻게 도망갈지 생각해놔. 여기 뒤에 판자 있겠지? 회복력이거든 나. 내가 한 개만 돌려줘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지. 난 간불에 죽는 것만 조심하면 된다고. 대화 준비 항상. 사피곡으로 중. 킬러가 게임이 깔끔하네. 후반부 세팅일 수도 있겠습니다. 회복력이 있다는 건 이미 발전기 돌리기 좋단 소리지. 절대 버림받지 않아. 아무리 너무 더해도 난 캐리가 가능하다고. 붙는 거 좋아요, 사피. 아까 저기 원감 없었죠? 쫄지마. 원감 없으니까. 그렇지. 난 대하 온이다 지금. 이거 돌리면 끝이야 그냥 게임. 잠시만요. 오히려 좋아. 슬라다 안 썼거든 대하. 파악 완료, 파악 완료. 아, 킬러 한번 운 걸렸네. 운 좋게 한번 얻어 걸렸음. 하하. 뽀록 확인이요. 킬러 발전기 견제하러 가고 싶겠지. 발전기 스피드가 예사롭지 않으니까. 노미더가 상향돼서 날 찾기가 쉽지 않아. 내가 맘먹고 쏘면은 핏자국 안 보이지, 신음소리 안 들리지. 뭐야? 충분히 전략적인 카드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애들이 어차피 발전기 잘 돌려. 이건 안전하게만 가면 틀림없습니다. 상작가는 여유도 있잖아 지금. 이 친구 발전기 봐버렸고 레베카가 발전기 잘 돌리거든. 아, 좋아요. 그거야. 여기서 한번 살리는 센스. 나는 칼찌가 있긴 하니까 이렇게 살리는 거야. 레베카 저 뒤에 잡고 시작했죠. 이래줄게. 나 칼찌인데 아유. 이 친구를 해야지 발전기 잡겠죠. 아, 여러분들 이미 게임 탈출했다 보시면 돼. 가라! 구하라! 빨리 가, 빨리 가. 늦었잖아. 잠깐 휴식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기서 안 눕고 있는 것만으로도 킬러한테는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레베카한테 갔죠. 이런 식으로 기도 분위기를 유지해주는 거야. 느낌 온? 느낌 제대로 온? 헷갈리게만 해주는 거야.
뜨다! 이런 게 캐리라는 거야, 여러분들. 보이나? 파악했잖아, 파악했잖아. 데드하드가 없어진 건 좀 아쉬운 일입니다. 하지만 뭐야? 이미 다 파악했잖아, 지금. 모든 걸. 모든 걸 이미 다 파악해서 작살을 냈잖아, 지금. 이건 안 걸고 와요. 걸면 thank you진 않아. 게다가 칼치. 이러면 게임이 끝났다는 거지. 킬러는 저 4픽한테 꽂힐 수밖에 없잖아, 그죠? 이런 게 흐름이라는 거야. 이거 열어줘라. 출구 왜 안 여냐, 2픽 4픽. 잠깐 살리겠습니다. 오케이! 양쪽 다 출구 여는 거 보이죠? 완벽하게 보이죠? 그 와중에 2픽이 살리는 게 좀 마음이 아프긴 합니다만, 여기서 바로 가면 한수. 그렇지. 기분 녀석 열자. 아, 민초초님이 3년 구독을. 민초초님 정말 소중한 3년 구독이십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늘 구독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구독해주신 만큼 더욱더 멋진 모습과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 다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소중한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야삐! 가자! 노미더 탈출 성공입니다. 여유 여유 여유. 민쇼쇼님 그만! 노미더 탈출 상향 그만!